어우. 짱 무거워. 이거는 대상혁 씨도 못하는 거.
오케이, 일정이 있습니다. 목요일 날에
집에다가도 이렇게 해놨어.
아.
BMW가 아,
차는 안 끌고 왔지만,
아, 그냥 결국에 안 갖고
아니, 무서워가지고.
사고 나셨었다면서요.
아, 살짝 긁었어, 살짝.
아, 진짜 살짝이었을
진짜 살짝.
우와.
수도 있고.
지금 최근 이미지잖아요.
그죠?
그죠?
제가 최근 거 다 봤죠.
아차차.
<laughs>
전화 부스
포커스 사색하는 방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있어요.
거의 그건데요?
아, 징벌실.
아, 갱생관.
갱생관 들어가 보실래요?
한번 들어가 봐요.
생각하는
생각보다 방음이 그래도 좀 되는 편이라서.
조심.
자, 가시죠.
아,
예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네. 이제 피규어로 나성님 여기다 보관해놓고.
약간 그런 느낌이죠. 김나성 피버.
나성님 예쁜데요?
저희 이제 사무실에 보면 이런 휴게 공간이 이렇게 있어서요.
대박.
작은 소규모 회의나 이런 건 이쪽에서 합니다. 층마다 이런 공간이 조금씩 있어요.
우와. 회사가 아닌데?
<laughs>
그 호텔인데요? 거의 뭐 음료수도 다 있고.
이게 이제 형태님의 터치가 다 묻어 있는 거죠. 형태님이 이런 공간을 조금씩 만드시거든요.
아,
집중했다가 집중 안 했다가 이런 공간을.
블레이드 앤 소울 냄새나.
이 정도 부담하지 않았어요?
이거 되게 좋대요. 근데 잘 안 써봤어.
형태님 냄새나요.
아, 가끔 여기서 주무신 채로 발견.
아.
아, 근데 이게 여기서 보이거든요. 커튼 있는 데가 제 자리인데 가끔 이렇게
아, 저쪽 건물이요?
어.
네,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.
네, 가끔 눈이 맞아요.
디귿자로. 그래가지고
아, 오, 신기하다.
인테리어 좋은 공간에서 일하고 싶은 이런 게 있어요.
응.
약간
근데
너무 좋은데요? 여기서 좀 며칠 지내도 돼요?
<laughs> 마작을 하러. 아, 여기 이런 데도 할 수 있나요?
아, 맞아. 아, 그래, 이거 테이블 바꿔도 되나요?
아, 테이블 바꿔서 마작하면 되겠다.
제가 그냥 무단으로 그냥 어느 날 밖에 있으면 전주를 하세요.
우와.
중앙, 진짜 중앙.
진짜 중앙 정도.
그죠, 그죠. 여기 이제 중앙에 조금 뜨고 여기 주엔 앉아 있고.
네. 각 CEO들 다 앉아있고.
예.
맨날 8kg. 짱 무거워. 이거는 대상혁 씨도 못하는 거.
오케이, 일정이 있습니다. 목요일 날에 그 저희
이건 잘라주세요. 롤드컵 우승해도 못하는 거.
맞지, 맞지.
다 바꾸면 더 네.
아, 진짜요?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
응.
저게 또 센스.
아,
여기.
아, 그러네.
약간 코미케 미소녀 된 기분.
무서워요.
와.
오.
근데 진짜 모델 같으시다, 여기 진짜.
오. 약간 뭐, 무서워. 감시하고 있는 것 같아.
요 정도는 괜찮아요? 지금 업그레이드 돼요.
진짜.
아, 업그레이드 된 건가요? 아.
조명이랑 카메라 기종이 다.
여기 밑에도 있어.
응?
그죠, 그죠.
밑에도 있죠.
아, 그치.
다 360도가 그냥 위아래 다 포함해서 해야 되니까.
오.
와.
위쪽도 있어요.
치마 같은 거 있네. 치마 안에도.
너무 위 말고.
아, 여기 아, 봤어요. 야, 이게 다 얼마야?
하고 있어야 돼요, 계속? 전화.
네, 전화.
와, 이거 뭐야?
피규어, 피규어.
나성 피규어 MK2.
얘 누가 붙여놨어요?
예, 저기 오픈 때 그냥 3년 됐죠.
와, 3년.
그죠, 그죠.
피규어들 아까도 있었는데 오늘 근데 못 보던 이제 대형 아크릴 스탠드들. 슈엔.
귀여워. 저희 회사 돌아다니다 보면 슈엔 발매트가 되게 많습니다. 이거 말고 그 우는 것도 맞아요.
아, 동그란 것도 뭐 처음에 나온 거.
제 발밑에도 있어요.
만든 건.
<laughs> 하피.
아, 근데 총들.
얘는 있은 지 엄청 오래됐어요. 네.
와.
이게 아마 가스 넣으면 쓸 수 있는 다, 예, 가스건들일 겁니다.
네네네. 근데 요즘
그렇군요.
님이 한 땀 한 땀 정리하신 거.
와, 미쳤다.
그래서
아니스 특별관이다.
<laughs>
얘 왜 이러고 있냐? 쩝 좀 귀여운데.
오, 와. 여기서, 옛날엔 여기서 액팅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.
오? 오? 흑면곰이다.
네, 맞습니다.
여긴 붙어있는 게 없네?
또 피규어.
<laughs>
이거 봐, 김나성이란 사람이 봐.
아니다.
오! 댕댕이다.
쟤는 버터입니다. 시나리오, 예.
뭐야 이게?
아니, 다시 보기로 막 캐놓고 계셨네.
<laughs> 다른 걸 띄워놓을 수가 없어서.
저기도.
네, 부채는 꽤.
감사합니다. 아니, 뭐 이런 걸 또. 응? 니케인가요? 아니죠?
아, 이거 디젤이요, 디젤.
아니, 디젤이라고?
긴가요?
아니, 너무 디젤 같지 않잖아요.
실패한 디자인.
아니, 실패한 디젤이라고 하기엔 또.
네. 아, 이거 펼쳐보면은 디젤처럼 느껴지나요?
아니, 그러니까 펼치면 알겠지.
<laughs> 저의 숨겨진
아, 이게 니킨가요로 갑시다.
어?
예, 그 아름다운, 아, 이 나성님 입으실래요?
아니, 제가요?
그게 더 깊.
아니, 왜?
<laughs>
와, 도로 앞이다.
네, 오늘 이거 입고 다니실 거예요. 네.
아니.
와, 일로 일로 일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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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 나오자, 너도.
Good.
<laughs> 네. 네. 유튜브 나오고 싶대요.
얘는 이름이 밥이고요.
<laughs> 네.
성이 김입니다.
김밥입니다.
안녕.
네.
몇 살이에요?
3살 됐을 거예요.
나 맞아요.
아, 어리구나.
니케 첫 월급으로 태어나는 강아지입니다. <laughs> 네, 니케와 함께 니케견입니다.
니케가.
네.
항상 니케 방송 때마다 그 강아지 이렇게 옆에다 댔는데 다 편집당했거든요.
맞아요.
한 번 공방 같은 데 나오면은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.
근데 네, 귀엽죠? 꼬질꼬질합니다.
진짜 도로 같은 걸로 가려야 돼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요거는 꾸엠님이 이전에 특전으로 사인.
축전으로 그렸던,
<gasps> 뭐야, 대박.
꾸엠님이
네, 카운터스 좋아합니다. <laughs>
이게 이제 라피총입니다.
응.
여기는 저희 그냥 원화팀 휴게실 겸 보드게임방 비슷한 몇 명한테 제가 영업해서 배운 사람도 있고요.
이게, 아, 맥이셨구나.
아, 저거구나.
사실 어제도 하고 왔거든요.
아, 진짜요?
응. 아, 뭐야. <laughs> 뭐 하신 거예요?
아, 저희가 저기서 뭐 하고 있는 동안 이 사람이 <laughs> 예.
<laughs> Speedrun 하셨네. 딸기 사라졌어요. 뭐야, 도로 있다, 안에.
딸기가 빠졌잖아.
응.